이제 전챗이 사라지면은 뭔가 답답할 것 같은데? 뭐 이 금방 익숙해지려나? 아, 이게 전챗이 더러운 것도 있지만 그 전챗의 맛이, 맛이 있는데 그게 사라지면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 그냥 말벌 한 마리라고 하기에는 그냥 거의 말벌들이 그냥 꿀벌들을 다 주고, 죽이고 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기도 하고.
날 영.
말벌이 한 마리면은 뭐 꿀벌들이 지져서 죽일 수 있거든? 체온으로? 근데 말벌이 집을 짓고 단체로 움직인단 말이야? 세력이 엄청 확장됐어. 그 말벌들이 꿀벌을 다 죽이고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기도 해. 아, 근데 전챗이 문제는 아닌데, 솔직히 말하면. 이게 팀 채팅도 문제긴 해가지고. 참, 근데 그 처벌하기가 뭔가 되게 어렵긴 하다. 이 솔직히 말하면 멘탈이 터지는 경우, 같은 편에게 멘탈이 터지는 경우가 많지, 적팀이 너무 잘하거나 적팀이 뭐 욕을 해서 멘탈이 터지진 않거든. 뭐 얄미운 정도지, 막, 이 새끼 죽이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은 안 든단 말이야? 그런 생각은 막 우리 팀이 막 심하게 골렸을 때, 우리 팀이 그 지랄 했을 때 이제 그 생각이 드는 거고, 전챗은 솔직히 말해서는 막 그렇게까지 막 저 새끼 어우 이 정도지 막 엄청 화난다 정도는 아닌데. 같은 편 채-, 채팅이 제일 문제 아니냐 근데? 아, 이거 방, 방어력 안 늘어나는 거 기분이가 겁나 나쁘네. 드디어 방어 늘어난구만. 아, 이거 버그 때문에 이거 씨 Q를 안 찍으면은 씨 왜 슬프다니까. 말파 좋죠. 몸이 다 강, 단단해가지고. 엠피 없네. 얘 여기서 집 갈 것 같은데? 가버렸!
아! 아니, 다 잘해놓고 대포를 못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플래시 쓸 거 없는데 아깝다. 아니, 근데 내가 Q가 남았을 거란 생각을 못 했나 보네. 안 써도 됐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지? 응?
학살 중입니다.
뭐지? 돌아? 어? 잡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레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진 죽나, 저거? 진 진짜 죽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와, 근데 진 너무 약하다.
처치했습니다.
아니, 샵, 진이 진짜 안 좋긴 해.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이기긴 하네.
마무리.
배달 이 분 늦으면 엄청 화낼 것처럼 생겼네. 네? 배달 이 분 늦은 걸 왜 화를 내요? 바론은 어찌어찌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쟤네 바론이 빠른 편인가?
승진입니다.
와, 속박 지린다잉. 허, 뭐야, 오 대 이 모임?
제압되었습니다.
아, <laughs> 뭐야 이거? 쟤네 딜이 왜 이렇게 안 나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간 좋네. 잘 끌었쥬? 와드 여기 있고. 아자 아자 해도 돼 이거. 이거 괜찮아, 해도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궁 쓸 필요도 없겠네. 미포 어디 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포 막으면 죽인다? 어? 죽었네? 막으면 죽인다고 했잖아. 씨에스 먹지마, 먹지마! 잠깐만, 이게 여기서 흑요석을 들면은 얼음 대 불은 불이 불리하니까 얼음 대 돌이 만나면 어떨까? 아, 원래 얼음이 풀에 약하지. 바로 포켓몬스터 상손 고고. 거기 간다, 카직스가. 어씨. 직스 형 거기, 거기 들켜버렸는걸? 살 수 있을까? 오, 어? 뭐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 더블 킬.
나쁘지 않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알만 빼줘봐. 즐거운 알, 어? 뭐야 이건? 뭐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질알. 응? 헤헤. 일로 오시고. 야, 애니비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갔냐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한 들계산? 뭐, 내 앞에 왜 지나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왜 지나가? 어디? 하하! 도망가 보라구!
적을
아, 시원시원하다!
전장을 치겠습니다.
우리 망나니, 망나니 쿤.
전장의
<laughs> 카직스 점프 그거 어? 각만 보고 있어. 어? 갔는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유미스! 이야! 애니비아야, 되겠냐? 다 보여 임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즐거운 알까기 시간. 어? 나는 끝까지 가, 씨. 일로 와.
전장의 지배자.
감히 날 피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디 살아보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도 살아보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이, 테카이! 파세이!
전중입니다.
가버려! 아이, 딜량 일 등까지 깔끔해. 야, 근데 하나도 안 주냐? 야, 이거는 좀, 아니, 캐리했는데? 야, 이걸 하나도 안 줘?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죠? 일 코는 망자, 이 코는 솔라리죠? 아, 탑말파인 거 보고 나서스 꺼냈는데? 여기서 갑자기 피오라가 튀어나오면은 나서스의 기분은 어떨까? 서스한테 약간 깜, 서스한테 약간 희망을 한번 줘볼까? 서스야, 나 사실 이거 할 건데 구라야?
겨뤄볼 만한 상대. 어서.
<laughs> 탑 말판 거 보고 두근두근했던 나서스 피곤해가지고. 아, 나서스 다찌했죠. 저거 나서스 다, 저 나서스 다찌 같은데? 말파 top인 줄 알고 싱글벙글 했는데 피오라 튀어나오니까 아, 쉣 뻐꺼 하면서 이제 바로 다찌. 왜냐면 나서스가 피오라 웬만하면 못 이겨요. 와우, 치열한 싸움이었다. 에이, 괜찮아? 난 못 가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어? 뭐야, 이거? 엥? 뭐지? 어? 신드라님 플래시 빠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하하하하. 쉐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몰라겠지. 근데 옆에서 탈리아가 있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와유! 그리고 미드는 라인 짧아가지고 막, 어? 뭐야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지? 어? 뭐야 이거? Hey you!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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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자! 문도 들어가! 왜 쫄보! 왜 쫄았어 친구? 헤이 보이! 왜 이걸 먹는 거지? 베인뿅? 보여줘.
더블 킬.
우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지. 베인. 베인! 나 탱커야! 왜 쫄아있어? 당당해! 너는 고정됨을 가진, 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지어시엇! 이 새끼야. 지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짱돌 재밌구만. 이게 말파이트의 킬 대신 맞는 거냐고. 아, 이게 빌드를 잘 짜서 그래. 강인하면 씨씨기 많을 때, 민첩하면 씨씨기 없을 때. 간단한 거지? 적팀 조합에? 아니, 님들, 의문의 말파장인 등장. 제로고 태물이네, 이제. 키키키. <laughs> 야, 근데 평균 킬 존나 웃기지 않냐? 이게 말파이 팀. 이게 웬만한 말파 유저들이 킬, 평균 킬이 이 점 몇 킬이거든? 거의 두 배 이상임.
아, 이 빌드가 완벽해. 이거 빌드 괜찮아. 이제 미디어에서 사기 빌드야 이거.
않다는 걸 보여줘. 바위처럼 단단하게 부서지지 않을 거야. 너와 함께 가는.